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오늘 여러분들 메이플스토리 귀멸의 칼날 콜라보 탄지로 팡지로 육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서브로 가나요? 일 섭 사람 많은데 뭐하러 일 섭 가요? 아, 어차피 공용사냥터인가요? 아, 사람 없는 데로 갑시다. 팡지로 가겠습니다. 아, 이게 안 돼? 현질의 호흡. 아! 팡지, 팡지로 어떤 새끼야. 장난하나, 씨, 이거 안 되지. 지갑의 호흡. 어, 지갑의 호흡 된다. 자, 팡지로 육성 여러분들 닉네임 지갑의 호흡 가도록 하겠습니다. 탄지로 일행은 귀살대라는 조직의 대원으로 임무에 향하던 도중 길을 잃었고 정신을 차리니 이 세계에 와 있었다. 뭐 스토리 이게 끝이야? 아니 잠깐만, 스토리 이게 끝이에요? 자, 마을 귀환 주문서 잠시만요. 자, 일단은 여러분 귀멸의 칼날 메이플스토리 클, 콜라보, 예전에 핑크빈 육성 보상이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추후에 캐릭터가 삭제된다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성장일지랑 도전일지가 있고요. 아, 스타트 했는데 기본 훈련 상자를 주네요. 일단 슬롯 확장권이 있고요. 다섯 펫까지 줍니다. 와, 일단은 지금 텔레포트를 주는 게 맞나요? 텔레포트를 지금 주진 않나봐요. 그러면은 여러분 제가 좀 꿀팁을 좀 드릴게요. 텔레포트가 없으면 우리 보통 이제 카인 마을로 가서 사냥을 하잖아, 쪼렙 때. 자, 꿀팁을 좀 드리겠습니다. 판테온으로 가셔가지고 여기가 그냥 제일 빨라요, 초반엔. 여기서 일단 레벨업을 좀 하다가 오호! 자, 여기서 이십 레벨을 찍고요. 바로 왼쪽 아래 사냥터로 들어갑니다. 그럼 요런 맵이 나오는데, 아, 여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위로 오면 이제 분홍 색깔 친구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 잡, 여기가 지형이 좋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제 유니온 육성할 때 써먹었던 건데, 자, 여기서 일단은 레벨 몇 가지 하네? 삼십까지 합니다. 그 다음은 퍼니시티로 가셔가지고 오른쪽에 여기 하수 들어가면 그냥 주니어 내키가 제일 빨라. 삼십오 찍으면 바로 와보 땅으로 이동합니다. 여기 왼쪽 아래 여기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길라잡이 써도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이동. 와, 사람 존나 많아, 씨, 미친거 아니야? 여기 이 서버인데? 근성호흡이령. <laughs> 아씨, 다 똑같은 닉네임이. 나는 지갑의 호흡인데? 지갑의 호흡. 아, 맵당 여덟 명이야? 아이씨, 잠깐만. 안돼, 선발대 뒤처진다. 사람 너무 많다. 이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사람 좀 없는 데서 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메인 퀘는 느려요, 여러분. 경험치 배수가 있어가지고 메인 퀘는 느립니다. 메인 퀘도 경험치가 막 열 배 이상 뭐 되는 거 아니면. 자, 새로운 스킬 배웠나 볼게요. 오! 물의 호흡, 물의 호흡 배웠다. 와, 미즈 구루마!
야, 경쟁인데? 개인맵 맞아? 다 쓸리는데요? 길라잡이만 개인맵이요? 와, 미쳐버리겠네. 와. 그럼 레벨 낮지만 그냥 바로 군영 가겠습니다. 다른 사람 오기 전에 그냥 미리 먹을게요. 이게 더 빠르겠다, 씨. 자, 그 다음에 바로 조습으로 넘어갑니다. 조용한 습지로 이동해요. 그 때문에 물론 나이스! 자, 오십 일 찍었고요. 바로 하늘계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람 많이 없어야 되는데. 와, 씨, 미쳐버리겠다. 야, 룬 손실 나는데 잠깐만. 아, 괜히 이동했나? 이거 지금 섣불리 사냥터 이동하면 좆됩니다, 여러분들. 길라잡이 한 곳당 이제 여덟 명까지밖에 안 돼. 오, 된다. 여덟 명 됐고요. 스킬 새로운 거 안 배웠나? 오, 짐승의 호흡 배웠다. 온오프 스킬인데. 어? 이노스케 소리 들리는데? 옆에 이노스케 따라다녀요. <laughs> 다음은 사일지대 일본으로 갈게요. 와우! 일단 얘가 기동성이 좋아가지고 그냥 일자지형 그 미쳤는데 그냥? 탄지로가 좋은 게 기본 공격 자체도 텔레포트가 붙어 있어가지고 아, 이동이 빨라요. 다음 관출 가겠습니다. 와, 이거 여덟 명짜리 찾기가 네, 입장 초과될 바에 그냥 이거 속이는 게 맞아. 탄지로가 씨투도 괜찮은 것 같아. 자, 스킬 배웠습니다. 물의 호흡 사에 뭐, 뭐야 이거? 새로운 스킬 배웠어요. 파도? Bind입니다. Bind. 오, 보스 스킬 다 있네요. Bind, bind.
형 귀칼, 뭔 내용인지는 알아?
저 귀칼 그 열차 다음 다음까지 봤어요. 네즈코 키우기는 없어요. 아, 그거는 캐시샵에 나왔어요. 나중에 보여드릴 거야. 캐시샵에 나와가지고. 자, 레벨 팔십팔 찍었는데 잠깐 마을을 갈 거예요. 마을. 자, 일억 주머니를 두 개 팔고 그 다음에 강화를 할 겁니다. 이 강화도 일단은 여러분 필수적으로 해야 돼요. 스타포스 지역으로 가서 사냥해야 빠르기 때문에. 블랙셋 얹어주는데요. 레벨 백 대? 그럼 무기까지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기까지만. 이게 강화를 쳤기 때문에 잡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새로운 스킬 물의 호흡 유괴형 뭐 배웠거든요. 아, 올라가면서 좀 전체 공격 때리는 그런 느낌인가봐요. 이렇게. 오, 위에까지요. 자, 블랙셋 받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여러분 이거는 무조건 강화 쳐야 돼요. 무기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사냥 오히려 더 느려요. 제가 유니온 육성 진짜 많이 해봤는데 무조건 강화까지 하고 가야 돼요. 자, 이러면은 전투력 일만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어디 갈 거냐면 저는 다크클라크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람마다 뭐 육성법이 다르겠지만 저는, 저는 이거 제 스타일이에요. 자, 여기서 백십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은 자, 노멀 작품을 좀 잡을 거거든요.
작품 잡으면 안 돼? 왜? 어, 백이십 지금 주는구나. 다음은 좀 더 자리 좋은 곳으로 갈게요. 일단 팔강은 사 번이 제일 지형이 좋습니다. 야, 스타포스 딸린다. 아, 이래서 작품 가려고 했던 건데, 아, 이게 스타포스 수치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스타포스 수치만 채우면 잘 잡습니다. 자, 보상 받겠습니다. 보스 장신구 세트 받고요. 와, 힘퍼도 달려있어? 강화도 돼있네? 아무것도 안 해도 되네요? <laughs> 야, 일단 시련의 동굴 사람 없는 거 보니까 나 나름 선발대인 것 같은데? 이거 레벨 이백삼십오 오래 안 걸릴 것 같아요. 그냥 다 일단은 육성의 기본적인 거 다 퍼주기 때문에 어 금방 할 것 같습니다. 예. 이 형은 예핀 같은 거 키우는 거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음. <laughs> 원래 메이플 스토리는 레벨 이백 밑에 새로운 거 육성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 보이기 시작하면 이백 지나가면 사냥이 좀 재미가 덜해져요. 신직업 나올 때도 이백 전이 제일 재밌습니다. 새로운 스킬을 하나하나 배워가는 맛이랄까? 오! 번개의 호흡 배웠어요. 병력일섬. 병력일섬 배웠어요. 병력일섬. 야호!
Hello.
자, 블록 들어갈게요. 개 많을 것 같은 사람. 와! 와! 징그러워, 디발! 야, 핵, 야, 무슨 매크로 핵 같냐? <laughs> 씨발. 아, 근데 여기, 아, 빡셀 것 같긴 한데. 와, 사람 존나 많아. 와, 씨, 뭐야, 이 선발대들. 야, 사람 너무 많은데? 자리 구하기가 빡세네, 이러면. 야, 지금 룬도 경쟁이 존나 빡센 것 같아, 얘들아. 병력일생. 병력일섬 쿨 일 분. 일단 이백은 금방 할 것 같은데, 제가 원래 이백만 하고 튈라 그랬는데 이백삼십오 미션에 사람들이 졸라 많이 걸어가지고, 와, 대, 와, 전투력 십만 올라가. 지금 전투력이 여러분 육만인데 십만이 올라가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어디 가냐. 근데 여기가 좀 루즈해요, 여러분. 원래 쪼렙 육성이 여기가 제일 오래 걸려요. 여기서 백팔십까지 존버해야 돼. 어?
Hello.
홀로 맛있고요. 스토밍 미쳤다.
일장 보는 애니 이름이.
와우, 이업 공짜. 아씨, 괜히 갔다 됐다. 초비상. 아, 연무장 투로 갈까? 여기도 지금 개인 맵이죠? 아니, 죄송한데 몬스터가 존나 한 오십 마리 있는 줄 알았는데 탄지로들이었네요. 아니, 보호색 지리네. 누가 몹이고 누가 사람인지 모르겠네. 이백 나이스. 아케인 쉐이드 무기상자. 와, 방어구 세트. 야, 근데 이거 작업을 다 쳐야 되네. 전부 다 처음부터 만들어야 돼. 좆됐다. 야, 직작의 재미도 주고 좋은 서버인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강화를 좀 먼저 하겠습니다. 예. 아, 이거 이거 주문을 퍼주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풀작하는 게 맞지 않나. 아니, 메소 남아 돌고 주문이 많은데 이걸 십오 퍼센트를 안 해? 일단 무기는 십오 퍼센트 해야 돼, 해야 돼, 얘들아. 일단 주문이 얼마 안 해. 메소 많아. 내일 피버잖아요. 어차피 오늘만 하고 끝나는 컨텐츠입니다. 지갑의 호흡 외쳐달라고요?
지갑의 호흡 제일 형! 아, 씨발. 누가 시켰냐, 씨. 죄송합니다. 아, 왜 하나밖에 안 발리지? 야, 이러다가 씨 윗장 못 뛰면 어떡하지? 아, 이거 조금 위험한데? 이백십 대 백억 더 줘요. 어, 그래요? 아이, 그럼 돈 남아 도네.
에이에이에이에스에스에스디에스님 별풍선 열.
오케이. 자, 구작 마무리했고요. 십오 퍼센트 완작했고요. 일단 무기 잠재가 우선이야. 자, 사냥용 잠재 뽑을 거고요. 누르면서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오, 레전 빠르고 템미, 템십이, 템십이? 아, 일단 사냥용으로 지금 너무 좋거든요. 아니, 왜냐면 일단 레벨업부터, 어? 어, 잠시 일단은 보방공으로 좀 놔두고요. 어, 너무 완벽한 거 종결인 것 같은데요? <laughs> 그냥 additional도 레전더리 가겠습니다. Flex 할게요. 유니크의 공퍼만 하겠습니다. 레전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잠시만요. 일단은 공퍼 한 줄로 일단 쓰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갑시다. 장갑. 유잠은 안 주죠? 아씨, 천장을 보네. 아씨. 일단은 지금 이거 잠재할 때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지금 살짝 초비상인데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어, 살짝 불안해, 불안해져가지고 칠십 퍼센트에다가 십이 성 둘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탄지로 키우는 거 딱 주는 이백억으로 템 세팅하는 게 재밌네요. 일단 요 정도면 완벽하고 일단 어빌을 먼저 좀 만들어 볼게요. 아, 근데 얘들아, 어빌도 띄우긴 해야 돼. 아, 진짜 잘 나와요. 오, 상추됨. 또 오! 상추 보고!
어, 그런 건가요?
어! 야, 이거 써야겠다. 십오 퍼센트 어쩔 수가 없다, 얘들아. 자, 이러면 종결 어빌 했고요. 십팔억이 남았는데 일단은 지금 쓸 곳이 없어요. 아, 십칠 성 둘둘부터 하자. 아, 그게 맞는 것 같아, 얘들아. 십칠이 조수로 보이나요? 아, 금방 합니다. 얘들아, 다시 키울까? <laughs> 오케이. 아, 저는 십칠 둘둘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은 잠재를 좀 돌려가지고 힘퍼를 맞추고 싶은데 나 메소가 없기 때문에 이백십 레벨 찍으면 여러분 백억 더 준다고 합니다. 어, 그때 한번 제대로 한번 세팅을 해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십을 향해서 출발합니다. 새로 스킬 배운 거 써주세요. 아, 맞다. 와, 씨, 얘는 오리지널 이백 대 배우네? <laughs> 와, 씨, 뭐야. 자, 도파민 갑니다. 도파민 let's go. 자, 일단 뭐부터 하냐면 십칠 성 둘둘부터 할게요. 자, 일단은 기본적인 강화는 전부 다 되었거든요. 아케인이 너무 옵션이 구려. 에픽의 힘퍼라도 일단은 맞춰놓을게요. 계단식으로. 올라? 오! 좋습니다. 유니크 왔고요. 오, 씨바! 와, 아! 이백십일 퍼 망토 첫 번째 힘퍼 한 줄 볼게요. 나이스 마무리. 오케이, 힘 십오 퍼 나이스! 이제는 뭔가 좀 아, 띄운 것 같은데 잠재 이거 쓸샵 띄워주면은 좀 데미지 많이 올라가긴 하거든요. 이거에 따라서 고스펙 탄지로인지 족밥 탄지로인지 갈릴 것 같습니다. 레전이 가야 돼요. 레전! 와씨, 레전 못 가는데 얘들아. 오, 레전 크대만 줄 일단. 근데 무기초 저게 만약에 일 추 보공 이런 거 뜨면은 진짜 세지긴 해서 크임이랑 비교가 안 돼요.
박지 뽑는다면서 내심.
야, 이거 추업에 좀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 추 보대물 막 이런 거 나와도 나쁘지 않거든? 나이스 일 추 댐퍼! 야! <laughs> 요거지. 야씨, 이백삼십오 오늘 찍으면 사십만 원이다 씨. 이걸 어떻게 하래. 아씨. 지금부터 이백삼십오까지 얼마나 걸리냐? 정신 건강에 해롭지만 사십만 원을 어떻게 포기합니까? 앞으로 몇 시간 걸려? 다섯 시간 이상? 아니, 너무 사냥만 달려야 돼서 이제는 여러분 좀 지루하실 것 같아가지고. 어? 자, 여러분들 그 이백삼십오 켠왕이 어, 좀 생각보다 오래 걸려가지고 사실 이제 아, 이 탄지로 캐릭은 이백이십오만 찍어도 칭호를 받거든요. 일단 뭐 사탕이가 미션 취소할 거면 영십일만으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상남자답게 도전하겠습니다.
열 개 미리 드립니다.
무슨 소리야 이거 사탕이. 아니 여러분, 근데 나도 서, 선택을 한 거예요. 진짜 맘 같아선 하루 종일 해서 딱 만개 받는 게 깔끔하고 좋은데 오픈날이라, 업데이트 오픈날이라 여러분들한테 좀 컨텐츠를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차피 만개 뽑을 거거든. 아씨!
기분이다 가지세요.
자, 우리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딱 말씀드릴게요. 이백 찍고 그때부터 매일매일 주는 브이아이피 부스터랑 경험치 쿠폰으로 레벨업 하시면 개고생 안하고 이백삼십오 가능합니다. 이제 일 큐다 이 새끼야! 런! 씨발에 존나 오래 걸리네! 카구라 걸어보세요. 오리진! 아씨, 막타 끊겼다. 초비상. 자, 이렇게 해서 탄지로 마무리했고요. 자, 본캐로 보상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야, 이게 그 보상의 최종 목표가 아닌가. 사실 요거 때문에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개화가 예핑이 없어가지고 챙겨야 되긴, 되긴 할 것 같아요. 공십에 올트 이십, 보공 십 퍼센트. 일단 예핑보다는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메이플 신직업 탄지로 육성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새로 나온 컨텐츠 중에 평원의 탑이란 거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종료합니다.